탈시설 자립 지원해가지고 요 파란색으로 하게 되면 이게 72.6%입니다.
네, 결론부터 얘기하면요. 이거 완전 가짜뉴스입니다. 1.3%, 1.3%입니다. 전장연이 증액하라고 정부에 요구한 장애인 권리 예산 1조 3044억 100만 원 중에 탈시설 예산은 169억 7천만 원 있습니다. 이걸 퍼센테이지로 계산하면요, 7, 80%에 가까이 가지도 못하는 1.3%가 나옵니다. 저는 처음에 신년 기자간담회 뉴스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시장님이 도대체 어떤 기적의 계산법을 쓰셨길래 저렇게 뻥튀기를 했지? 어떻게 저렇게 대놓고 거짓말을 하셨지? 정말 궁금했는데 제가 2월 2일에 면담 생중계를 지원하러 시청에 가서 알았습니다. 그때 김상한 서울시 복지정책실장님이 참석하셨는데요. 그 말도 안 되는 숫자의 출처가 김상한 실장님이었던 거예요. 김상한 실장님이 계산을 어떻게 하셨는지도 설명을 하셨어요.
그중에 탈시설 지원이 장애인 활동 지원이 9천억이 넘고요. 네. 요거 탈시설 자립 지원 해가지고 요 파란색으로 하게 되면 이게 72.6%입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 예산 요구안, 전장연에 요구한 9,053억 2,800만 원을 탈시설 예산 169억 7천만 원에 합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장애인 권리 예산 요구안 중 퍼센테이지가 가장 큰 예산에다가 조금밖에 안 되는 탈시설 예산을 퉁쳐서 72.6%라는 기적의 숫자가 나와버린 겁니다. 이거는 활동지원 서비스와 탈시설 정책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데요.